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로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에스겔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앞에 오 장 십이 절까지 나왔던 사 장부터 시작된 에스겔의 삶을 통한, 또 에스겔을 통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행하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선포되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향한 징계가 임하고 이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그의 하나님의 노를 다 풀어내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 가운데 나오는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할 때 열심으로라는 말은 베기나티란 말인데 질투라고 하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질투를 라는 말이죠. 그런데 여호와가 그 질투로, 질투를 가지고 말한 줄을 너희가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처음에 성경을 읽을 때 가장 당혹스러운 건 하나님이 굉장히 감정적이시라는 겁니다. 예, 감정이 있고 질투를 하고 화를 내고, 아니 무슨 하나님이 화를 내시지, 하나님이 질투를 하시지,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인간의 신비가 많은데 인간이 이렇게 생물학자들을, 인간을 연구하는, 인간의 육체적 조건을 연구하는 생물학자들이 제일 당황하는 건 인간이 너무 힘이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힘이 왜 그렇게 약할까? 힘, 인간의 힘이 얼마나 약하냐면 유인원 중에서 가장 힘이 약한 게 그 침팬지인데, 오랑우탄 이런 거에 비교하면 침팬지는 거의 너무 무력한 존재죠. 그런데 침팬지의 가장 약한 암놈도 어떠한, 어떠한 남자, 그러니까 이게 뭐 레슬러 같은 힘이 센, 가장 지구상에서 힘센 남자보다 가장 연약한 침팬지, 백오십 킬로그램가 나가는 남자 어른보다 사십 킬로그램가 나가는 이 암놈 침팬지가 더 힘이 세다는 겁니다. 그래서 암놈 침팬지가 그 큰, 무슨 큰 레슬러 같은 유도 선수 이런 선수들의 그 팔을 똑똑 이렇게 다 부러뜨릴 수 있대요.
타잔의 영향 때문에 침팬지를 아주 연약하게 보는데 아무리 약한 침팬지도 인간이 감당할 그런 시-, 그 힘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힘을 가지고 경쟁하고 같이 거기서 우리가 진화해서 나왔다면, 그렇다면 인간이 힘이 세야죠. 점점 힘이 센 방향으로 진화가 됐어야 되는데, 예, 힘이 세다는 게 여러모로 유리하지 않습니까? 어, 남자와 인-, 여성과 남성을 비교하면, 어, 보통 인간의 능력을 여섯 가지, 두뇌의 능력을 구분하는데 그 여섯 가지 능력에서 남자가 여성보다 다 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남자가 세상을 지배하고 <laughs> 역사적으로 이렇게 남성 우위의 사회를 만들었을까? 남자가 여자보다 센 건 오직 하나, 힘이 세다는 거죠. 그만큼 힘이 세다는 게 그렇게 유리한 환경을 만드는데 왜 인간은 진화를 했다면 힘이, 힘이 세지는 방향으로 진화하지 않았을까 하는 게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인간의 미스테리 중에 또 하나는 인간이 너무 머리가 좋다는 거죠. 예, 불과 만 년 전에도 돌도끼를 입고 가죽옷을 입고 뛰어다녔는데 인간의 머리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다는 겁니다. 오늘날 양자의 세계를 연구하고 우주의 끝, 우주의 크기를 추-, 그 추리해내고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아, 에피파네스가 아니죠. 그 그리스의 수학자가 이천오백 년 전에 우물 안을 들여다보고 우물 안의 그림자의 각도를 계산해서 달과 지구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냈죠. 지구의 둘레도 계산해냈습니다. 근데 오늘날 와서 이제 위-, 위성을 띄어서 보니까 그게 정확히 맞는 거죠. 어, 차원이 있는데 우리가 삼 차원에 살고 있는데 사 차원이 어떤 세상일까 하는 것도 상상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 차원, 육 차원, 어떤 물리학자도 십일 차원이 있다는 것까지는 다 동의하죠. 그 이상에 대한 건 논란이 있지만 십일 차원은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각 능력으로 오 차원도 그 이상도 어떤 건지 전혀 이해할 수 없다고 그래요. 그런데 십일 차원이 있는 걸 인간이 어떻게 할까? 수학 때문이죠. 신의 언어라고 그러죠. 수학적인 계산을 해보면 십일 차원이 있어야 우리의 모든 현상의 존재가 설명될 수 있는 거죠. 풀 뜯어먹고 과일 뜯어먹고 맘모스 따라다니고 이랬던, 이랬다면 사람이 왜 그렇게까지 머리가 좋아야 될까? 이것도 미스테리죠. 더 큰 미스테리가 있는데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인간의 뇌에 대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감정을 주관하는 게 대뇌 밑에 있는 편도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근데 편도체에 손상을 입어서 감정 기능이 손상된 사람들은 아무 결정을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감정의 힘이라는 것이 우리의 의식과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고 슬퍼하고 희노애락이 있는 화를 내고 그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내보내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아침에 정확하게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이런 감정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 인간이 갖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감정 기능이라는 것, 우리의 정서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의 마음의 능력이고 심령의 비밀이 그 정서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의 내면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얼어붙은 정서를, 우리의 얼어붙은 감정을 제일 먼저 만나게 되죠. 충분히 슬퍼하지 않았던, 충분히 기뻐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먼저 풀어야 우리의 심령의 세계가 열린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저희 아버지가 그런 고백을 하세요. 이제 교회 처음 다닌 지 첫 번째, 채 일 년이 되지 않으셨는데 교회 다니고 예배를 매주 참석하고 성경을 매일 읽고 이러시면서 아버지가 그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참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나는데 자꾸 눈물이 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꾸 눈물이 나고, 그리고 어렸을 때 잊혀졌던 일들이 생각나고, 평생 그렇게 잊고 살려고 애썼는데 자꾸 어머니 얼굴이 떠오르고, 어렸을 때 죽은 동생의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조차 잊었는데 저도 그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어, 우리 그 고모 밑에 동생이 하나 더 있었는데 어려서 죽었다고. 근데 그 아이가 생각이 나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그렇게 요즘에 자꾸 눈물이 난다. 이게 왜 그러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마음이, 심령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 얼어붙어 있었던, 누리지 못했던 마음이 이렇게 풀려나는 겁니다. 우리는 어, 세상의 도덕률에 갇혀서 감정을 자꾸 억압하고, 예, 아이들 보고 울지 못하게 하고 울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자꾸 울지 못하게 하고, 특히 우리는 또 그런 가부장적이고 유교적인 문화에서 자라다 보니까 예, 울지 말라 그러고, 예, 호들갑 떨지 말라 그러고, 밥 먹을 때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 그러고, 예, 소란스럽게 하지 말라 그러고 자꾸 감정을 억압하는데 익숙해 있는 거죠. 그게 어른스럽고 좋은 것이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얘기하시죠. 그 말씀의 비밀처럼 어린아이의 비밀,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능력이고 심령의 비밀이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거죠. 주님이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유다 민족에게, 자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부모가 돼도 화가 나는데 자녀한테 화를 못, 못 내죠. 화를 낸다는 건 미쳐서 막 승질을 내고 막 상을 뒤집고 이런 얘기가 아니죠. 예. 자신이 얼마나 마음이 상했는지, 얼마나 감정에 기분이 상해 있는지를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주님 우리에게 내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이렇게 화가 났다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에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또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겠다. 네가 가진 영광과 네가 누렸던 모든 것, 그것을 다 제하여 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십오 절에 내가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여기서 책망이라고 해석된 말이 무사르라는 말인데 사실 교훈이나 훈육이라는 뜻으로 들어있습니다. 뭐 책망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그 내가 노와 분과 너에 대한 교훈과 훈육으로 네게 벌을 내린다는 거죠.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자녀를 바라볼 때 화가 나서 야단을 칠 수 있죠. 하지만 화만으로 야단을 친다면 그건 부모가 아니죠. 그것을 책망하고 교훈하는, 훈육하는 그 뜻이 너에게 내리는 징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징계 가운데서도 늘 주님에게 교훈을 받고 새로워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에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한다. 외롭게 한다는 말은 쉬클루크라는 말인데 그 시편에도 많이 나오고 성경에 많이 나오는 말이죠. 예, 유산을 한다는 뜻, 애를 잃어버린다는 뜻이죠. 너로 하여금 아이를 잃어버리게 하겠다. 자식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모든 걸 잃어버리는, 생명의 근원을 잃어버리는, 살아야 할 목적을 잃어버리는 그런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무서운 징계인데 너의 삶에 결실이 없게 하겠다. 네가 지금 무엇을 누리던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든 간에 그 열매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 말처럼 위에 나오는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낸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사나운 짐승이 너의 삶의 자리를 돌아다닌다는 뜻이죠. 삶의 자리가 황무해져서 예, 이렇게 도심이 있고 시내가 발달하는데 거기에 사나운 짐승이 돌아다니진 않겠죠. 저희 사는 그 피지에 보면 어, 그 제가 코요테도 아침에 새벽 기도 나올 때 보면 코요테를 보는 적도 있는데 그렇게 집들이 많이 사는데 뭐 사슴은 늘 거기 살고 있고요. 뭐 그러니까 그렇게 코요테도 막 돌아다니고 뭐 너구리도 자주 보고 그렇지만 이제 황무해지고 사람이 살지 않는, 사람이 살아도 돌아다니는데 사람이 안 사는 지역, 황무한 지역에 그렇게 짐승이 돌아다니는 거죠. 우리 그 바닷가 산책하다 보면 표말이 붙여 있는데 그 혼자 포인트 로버스 이런 데 보면 혼자 산책하지 말라고 이렇게 경고판이, 예, 마운틴 라이언이 살고 있기 때문에 혼자 살지 혼자 산책하지 마라 이런 경고판을 본 적이 있는데, 예, 그런 사나운 짐승이 너의 삶의 자리에 돌아다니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적어지고 삶의 자리가 황폐해지는 그런 일들이 너희에게 일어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일이 일어난 이유를 주님이 육 장에서 설명하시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절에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스라엘의 산을 향한다는 건 이스라엘의 모든 땅과 모든 족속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데 삼 절에 너희 산당을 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 족속이 멸망한 그 이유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한 그 이유는 산당에 있는 거다. 이방을 숭배한 데 있는 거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산당이라는 건 원래 바마라는 말인데 높은 장소, 산에서 가장 높은 산의 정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거기서 주님께 하늘과 가장 가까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산 꼭대기에 가서 어, 제사를 지내고 거기서 뭔가 어, 경배하는 행위를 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가면은 사람들이 산 정상에 오르려고 그러고 산 정상에 가면 뭐 돌무더기도 쌓아놓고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뭔가 신령한 하늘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이제 그런 자리라는 믿음이 녹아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출애굽기나 민수기 같은 데 보면 하나님이 처음에 민수기 삼십삼 장인가요? 거기에 하나님이 산당을 헐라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도 전에 이미 가나안 땅에 산당이 있었죠. 그리고 그 산당을 하나님이 들어가자마자 없애라고 했는데 유다와 이스라엘이 망할 때까지도 결국 산당을 없애지 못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나 요시야 왕 때 산당을 없애는 그런 개혁을 했지만 하지만 여전히 산당이 남아있는 거죠. 이 거짓을 섬기는, 거짓으로 자기를 경험하는 이 일을 사람 가운데서 끊어내지 못하는 거죠. 왜 끊어내지 못했을까? 한국의 아이돌 그룹이 뭐 전 세계를 한류가 휩쓸고 케이팝이 휩쓰는데 그때 무슨 티비 다큐 같은 걸 보여주는데 한국의 한 아이돌 그룹이 세계를 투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깜짝 놀란 건 터키를 가나 뭐 파리를 가나 무슨 태국을 가나 그 태국의 리조트에 가가지고 수영하고 노는데 그 호텔을 완전히 수천 명의 소녀들이 둘러싸고 있는 겁니다. 아줌마들도 좀 있고. 근데 어, 가끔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마 정해서 하는 게 아닐까. 창가에 잠깐씩 얼굴을 보여줘요. 그 얼굴을 잠깐 보려고 기다렸다가 몇 시간을 기다렸다가 잠깐 얼굴이 보이거나 지나가는 게 보면 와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열광하는 거죠. 제정신으로 저럴 수가 있을까? 며칠씩 밤을 새면서 저렇게 앉아가지고 그 몇 번을 한두 번, 두세 번, 하루에 한 번 정도 얼굴을 보려고 저렇게 앉아있다는 게, 그 앞에 선물을 사다가 선, 선물이 산더미 같이 쌓이는 거예요.
그 아이돌이 그렇게 좋을, 좋아서 그러는 수 있을까요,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죠. 투사겠죠. 자기 마음 안에 뭔가 있는 거죠. 예, 뭔가를 경배해야 되고, 뭔가 삶에 소중한 의미가 있어야 되고, 뭔가 자신을 움직이는 가치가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없, 없이는 삶이 의미가 없고 살아갈 재미가 없는 그런 존재로 인간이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정말 경배해야 될, 정말 만나야 되는, 정말 삶의 근원을 만나지 못하니까 계속 엉뚱한 것을 찾는 거죠. 정치 지도자를 막 이렇게 우상시해서 정치 지도자를 공격하면 막 사람들이 물어뜯고 막 그 사람들을 못, 못 살게 굴고, 정치라는 건 의사의 갈등이고 그것을 해결하는 구조인데 막 그 사람을 절대화하기도 하고, 그 무언가에 하여간 투사해서 아무것도 아닌 백 같은 데다가 투사를 해서 그게 무슨 대단한 것처럼 거기에 삶을 걸기도 하고, 예, 이런 인간의 문제, 이게 사실은 산당의 문제인 거죠. 이 산당의 본질은 거짓인 거죠. 인간의 정신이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결국 자기 실현의 길은 산당으로 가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진짜를 만날 때까지, 본질이 회복될 때까지, 하늘의 보물을 손에 쥘 때까지 절대로 산의 돌을, 땅에서 쥐은 돌을 던지지 못하는 이런 인간의 예, 한계를 보여주는 거죠. 주님이 산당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삶의 주님 말고 귀한 것을 얼마나 더 갖고 계십니까? 귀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무엇이 그것을 귀하게 만들었는지, 세상의 모든 가치와 세상의 소중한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사람에게서 나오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의 능력, 그 심령의 능력, 사물로부터 가치와 귀한 것을 분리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영의 능력이고, 그 영의 능력이 주님의 성령과 그 하나님이 부으시는 영에게서 왔다는 사실, 그 근원을 만나지 못하면 영은 늘 성령을 훼방하고 엉뚱한 일들을 하고 다니는 거죠. 그 일들을 주님이 끊임없이 해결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에스겔은 그 영의 능력이 주님과 만나서 어떤 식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한 사람의 기도가, 한 사람의 심령이 어떤 일까지 한 민족의 운명을 담고 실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것이 주님이 부르시는 뜻인 거죠. 오늘 칠 절에 또 너희가 죽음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존재고 심원한 존재인지 인간이 가늠하고 상상할 수 없겠죠. 하지만 하지만 처음에 창세기로부터 출애굽기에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을 때 우리를 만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 거죠. I am who I am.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소개했던 그런 하나님의 모습, 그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이 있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예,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을, 예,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을 깨달아 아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비밀이 크고 이 비밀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키인 것을, 여호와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인 줄을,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을 깨달아 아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아서 감정을 속이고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마치 우리가 성장하고 어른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속아 살아왔습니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대면하지 못해서 늘 얼어붙은 감정, 죽은 감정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떠다니고 울적하고 슬프고, 하나님이 오늘 태양을 띄워서 세상을 밝게 비추시는데 세상에 빛나는 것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우울하고 잿빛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여, 내가 있는 그대로의 나로서 주님이 나를 용납하시고 내게 부끄러운 것이 없사오니 주님이 우리를 용납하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늘 진실하게, 늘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끄러움이 없사오니, 정죄가 없사오니 주 안에서 주님이 그러신 것처럼 내가 나됨으로 누리며 내가 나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떳떳한 삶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우리가 슬픔을 슬퍼할 수 있고 기쁨을 기뻐할 수 있고 화를 낼 때 화를 낼 수 있는 그런 정직한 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가 생명의 근원을 만나서 주님을 만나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며 하나님이 삶에 주시는 세상의 모든 것을 귀하게 만들 수 있는 그 능력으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귀하게 만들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귀해지는 것임을 그 비밀을 깨달아 알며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썩어지는 것, 세상에 허무한 것, 아무것도 아닌 것을 귀하게 만드는, 세상의 쓰레기를 산같이 쌓게 만드는 이 어리석은 일을 끝나게 하시고 주님의 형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귀한 말씀 감사드리며 그 말씀이 살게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